작업장에서 발생하는 습기로 고민하고 계신가요? 대규모 공간에서는 기존 제습기가 한계를 느끼셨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 해결책은 바로 휴고스 산업용 대용량 제습기 BDA-1380AZ입니다. 이 제품은 하루 최대 138리터의 강력한 제습 능력을 자랑하며 넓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습기를 제거합니다. 이를 통해 작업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기계나 제품의 손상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줄 이 제품, 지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대형 공간에서의 습기 문제, 어떻게 해결하고 계신가요? 공장이나 창고 같은 곳에서는 습기로 인한 손상이 정말 골치 아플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고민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합니다. 바로 신일산업용 제습기 100L SDH-PM110입니다. 이 제품은 대형 공간의 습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무려 100리터의 큰 용량으로 자주 물통을 비우지 않아도 되며 관리도 훨씬 수월합니다. 공장, 창고, 지하실 등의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 제습기는 습기로 인한 손상을 예방하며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쾌적하게 유지해줍니다. 신뢰할 수 있는 성능으로 지속적인 쾌적함을 보장합니다. 신일 제습기로 여러분의 환경을 개선해보세요. 지금 이 순간부터 쾌적한 환경 만들기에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. 구매는 여기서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대형 공간의 습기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산업용 대용량 이동식 제습기 공업용 창고 지하용입니다. 혹시 공장, 창고, 지하실 등에서 습기로 인해 고민하고 계신가요? 이것 하나면 걱정이 없습니다. 이 제습기는 강력한 제습 능력을 갖추어 대형 공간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무엇보다 바퀴가 장착되어 있어 무겁지 않게 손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. 또한 연속 배수 기능 덕분에 물을 비우는 번거로움 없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대형 공간의 습기 문제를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해결해보세요.